Jedenáct celá nula nula. 나무도 바람에 흔들리며 자라듯 너도 흔들리며 성장하는 중이야. 살면서 흔들리는 순간은 누구에게나 있어. 그럴 때마다 나는 왜 이렇게 불안정할까? 자책하지 마. 자연도 그래. 바람 없는 나무는 깊은 뿌리를 내릴 수 없어. 흔들릴 때마다 너는 더 단단해지고 있어. 내 마음이 아프고 갈등할수록 더 큰 너로 확장되고 있는 중이야. 우리 천사들은 내가 흔들릴 때마다 더 가까이 다가가. 왜냐하면 그건 성장을 위한 징조이기 때문이야. 흔들린다는 건 멈춰있지 않다는 증거야. 지금 내 안에서 보이지 않는 가지가 자라고 있어. 너는 무너지지 않아. 오히려 더 유연하고 강해질 거야. Dvanáct celá nula nula. 음악이라고 생각했니? 아니야. 그건 우리가 너 우연히 들은 노래가 메시지일 수 있어. 갑자기 흘러나온 멜로디, 지나가듯 들은 가사. 그게 단순한 에게 보내는 비밀 메시지일 수 있어. 네, 마음이 답답할 때 말 대신 노래로 다가가는 거야. 때로는 가사의 한 구절이 내게 용기를 주고 어떤 날은 눈물 흘리게 만드는 선율이 내 마음을 어루만져. 그 모든 건 우연이 아닌 정교한 인도야. 너를 위해 준비된 감정의 사서함 같은 거지. 가끔은 그 노래에 귀를 기울여줘. 우리는 내 마음이 가장 열릴 수 있는 순간을 기다려. 그 안에 사랑을 담아 내게 보내고 있어. Třináct celá nula nula. 길이 보이지 않을 땐 빛이 오는 방향을 느껴봐. 앞이 보이지 않을 때 너무 무섭지. 하지만 완벽한 지도가 없다고 해서 길이 없는 건 아니야. 너의 감정, 너의 직감, 그 작은 떨림이 우리가 너에게 비추는 작은 등불이야. 가끔은 아무것도 안 보이는 어둠 속이지만 그 속에서도 어딘가 따뜻한 방향이 느껴지지 않아? 그게 바로 빛이 오는 쪽이야. 논리보다 감각을 믿어도 괜찮아. 우린 그 방향에서 너를 부르고 있어. 혼자 걷는 게 아니야. 어둠이 짙을수록 빛은 곧 가까워지고 있다는 뜻이니까. fourteen. 너가 미워한 그 사람도 누군가의 기도 속에 있어. 그 사람에게 상처받고 분노하고 미워했던 순간들. 그 감정은 정당하고 내 마음은 존중받아야 해.
하지만 그 사람도 결국 누군가의 소중한 존재야. 그 역시 사랑받고 싶어 했고 아팠고 흔들렸을 거야. 우리는 모두 각자의 상처를 안고 살아가고 있어. 그 사람을 위한 기도가 하늘로 올라가고 있을 수도 있어. 그리고 너 역시 누군가의 기도로 살아가고 있듯이. 미워해도 괜찮아. 하지만 그 이면도 한번 바라봐줘. 그 순간 내 마음에 평화가 스며들기 시작할 거야. 너는 사랑하는 법을 잊지 않는 영혼이니까. 박낙스아누라누라. 영혼은 기억해 네가 누구인지. 세상에 치이다 보면 네가 누군지 잊게 되지. 역할, 책임, 기대 속에서 진짜 나는 점점 흐려져. 하지만 영혼은 절대 잊지 않아. 너는 본래 빛이었고 사랑이었어. 우리는 그 진짜 너를 늘 기억하고 있어. 너가 무너질 때도, 지칠 때도, 외면할 때도 그 안에서 여전히 찬란한 진실이 살아있어. 그건 절대 사라지지 않아. 우리는 너를 다시 너에게 데려가기 위해 오늘도 내 곁에서 조용히 기다리고 있어. 셰스나스트 슬아누라누라. 너가 잊고 있던 기도 우리가 기억하고 있어. 때로는 너무 지쳐서 혹은 너무 바빠서 스스로조차 잊어버린 기도가 있지. 하지만 우리가 있어. 너의 그 작은 소망 하나까지 하나도 빠짐없이 간직하고 기억하고 있어. 너가 흘린 눈물 속에 담긴 말 못한 기도조차 우린 잊지 않아. 그것이 하늘에 닿을 수 있도록 우리가 내 대신 중얼거리고 있어. 기도는 말로만 이루어지지 않아. 마음으로, 눈빛으로, 숨결로도 전달되니까. 넌 절대 잊혀지지 않았어. 네 영혼의 소원은 지금도 이 우주 안에서 살아 숨쉬고 있어. 세븐틴. 꿈은 영혼이 보내는 편지야. 무의식 중에 떠오른 그 장면들, 이상하거나 기이한 그 이야기들. 그건 그냥 스쳐 지나가는 상상이 아니야. 너의 깊은 곳에서 영혼이 너에게 보내는 편지지. 가끔은 과거를 위로하고 가끔은 미래를 보여주고 가끔은 너의 마음속 어둠을 드러내지. 우리는 그 꿈을 통해 네게 말을 걸고 있어. 그건 무서운 것이 아니라 사랑의 형태 중 하나야. 너무 무시하지 말고 가끔은 조용히 적어봐. 그 속에 우리가 너에게 전하고 싶은 지혜가 담겨 있어. 꿈은 너의 진짜 목소리가 흘러나오는 창이야. eighteen. 용서란 네가 더 가볍게 날기 위한 날개야.
누군가를 용서한다는 건 그들을 위해서가 아니라 너 자신을 위해 필요한 일이야. 용서하지 못할 때 마음엔 무거운 돌덩이가 자리해. 그 돌이 네 날개를 누르지. 우린 알아. 상처는 깊고 기억은 지워지지 않아. 하지만 용서는 잊는 게 아니야. 그 사건에서 네 영혼을 자유롭게 해주는 것이야. 너는 더 이상 과거의 포로가 아니야. 그 무게를 내려놓을수록 너는 더 멀리 날 수 있어. 우리는 네가 가볍게 날 수 있도록 지금도 등을 밀어주고 있어. devatenáct celá nula, nula. 내 영혼은 언제나 정답을 알고 있어. 혼란스럽고 어지러울 때, 무엇이 맞는지 알 수 없을 때 밖으로만 답을 찾으려 하지 마. 너의 영혼은 언제나 진실을 알고 있어. 내 안에는 위대한 나침반이 있어. 세상의 소리에 귀 기울이기 전에 너의 내면에 귀 기울여봐. 우리는 그 안에서 함께 이야기하고 있어. 직감, 예감, 순간의 끌림. 그 모든 것이 영혼의 언어야. 답은 늘 너의 안에 있었어. Dvacet, celá nula, nula. 오늘도 숨을 쉬는 너는 축복이야. 당연하게 느껴지는 호흡, 반복되는 하루. 하지만 너는 오늘도 기적처럼 숨을 쉬고 있어. 이 세상에 존재한다는 것, 그 자체가 축복이야. 살아있다는 건 느낄 수 있다는 것이고, 느낄 수 있다는 건 사랑할 수 있다는 뜻이야. 우리는 너의 존재 하나만으로 기뻐하고 있어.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누구의 인정을 받지 않아도 너는 소중해. 지금 숨쉬고 있다는 것만으로도 너는 우주의 축복이자 기쁨이야. 하루를 시작하는 너, 이미 충분히 빛나고 있어.